스마트 커넥트 돼 있어가지고 이게 또 핸드폰하고 제가 알기로 연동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내비를 누르면 티맵, 와 미쳤다. 에어컨, 오토 에어컨으로 셀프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후진했을 때 순정 내비의 장점이죠. 아 깨끗해. 육백삼십만 원짜리 차 맞습니까 지금? 네, 괜찮죠? 실내 디자인 나쁘지 않아. 버튼 시동에 어우 괜찮아. 뭐 끝난 거 아니야? 뭐 창문 잘 올라가고 사이드 잘 움직이고 잘 접히고 끝난 것 같은데 뭐. 이거 리뷰할 거 있습니까? 아 엔진, 엔진 한번 보자. 그래. 자, 디젤인 점 생각해서 출발. 부조 없이 떨림 없이 잘 올라가는 건 맞아요. 근데 소음은 좀 상대적으로 있어. 이유가 뭐냐, 얘는 배기량이 작아요. 미션은 뭐 이건 어차피 뭐 적응하기 나름이라서 이걸 뭐 현대기아 디젤 엔진의 어떤 미션이랑 비교하기는 좀 어려운 면이 좀 있습니다. 근데 일단은 좋은 거는 확실해요. 차량이 지금 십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고 경차 크기에 우리 어머니도 운전하기 딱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. 큐엠쓰리 여기까지 뭐 제가 사실 보여드릴 수 있는 거 다 보여드렸습니다.